예, 판결문입니다. 판결문인데요. 이게 무슨 판결문인고 하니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열린공감티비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가짜뉴스 전문 채널이죠. 정말 터무니없는 가짜뉴스가 무지무지하게 많이 나왔던 채널이 있습니다. 열린공감티비, 최근에는 아마 더탐사하고 열린공감티비 두 개로 쪼개졌죠. 그 열린공감티비에서 무지무지하게 많은 가짜뉴스를 정말 무책임하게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정말 정말 좋은 것도 많지만 해악이 정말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이낙연 대표, 이낙연 대표에 대한 허위사실을 유포해가지고 명예훼손 소송을 했던 건입니다. 열린공감티비하고. 그게 바로 오늘인가요? 어젠가요? 유죄 판결이 났습니다. 이천만 원을 지급하라. 일 심입니다. 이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유죄 판결이 나와서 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열린공감티비, 누구냐면 열린공감티비의 대표한테 보상을, 피해 보상하라고 나온 거죠. 뭐라고 돼 있냐면, 피고인을 열린공감티비 대표 정모모를 벌금 이천만 원에 처한다. 아, 피고인이 위 벌금을 납입하지 아니하는 경우 십만 원을 일일로 환산한 기간 피고인을 노역장에 유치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벌금 이천만 원을 내게 됐습니다. 이 벌금을 낼지 이 사람들이 항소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자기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반성을 하기 바랍니다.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를 그냥 짤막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나 터무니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려도 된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경에 자, 비방할 목적으로 열린공감티비에서 제목이 뭐냐면 녹취 이낙연, 양정철, 윤석열과 어떠한 사이인가, 이런 썸네일입니다. 그래서 김건희 집에 들락거린 사람들 주장이라는 제목으로, 야, 정말 그러니까 윤석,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하고 장모 최은순 여사, 이 사람들이 정치인들로부터 부동산 정보를 획득해서 돈을 벌고 있다는 말이고, 그 부동산 정보를 가져다 주는 사람이 이낙연과 김한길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김건희 집을 제 집처럼 들락거렸다, 이런 말을 인터뷰 형식 비슷하게 내보냅니다. 야, 인터뷰 내용이 뭐냐면, 저기 누구야? 이낙연이도 그렇고 이낙연이 김한길이 이것들은 얘네 집에서 살다시피 했어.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이런 뉴스, 이런 인터뷰를 날립니다. 여기 이제 수십만이 이제 보고 슈퍼챗도 날려주고 엄청나죠. 그런데 당연히, 당연히 김건희 여사하고 이낙연 대표하고 접점이 없잖아요. 만날 일도 없었을 것이고 접점이 없고 당연히 김건희 여사 집이건 장모 집이건 방문한 사실도 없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부동산 정보를 제공한 적도 없고요. 그런데 이런 가짜뉴스를 버젓이 내보냈습니다. 사과도 없었죠. 자, 일단, 일단 정의의 심판은 받았습니다. 일단 이천만 원. 이천만 원 받았는데 난 이 사람들 항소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소하고 더 심한 벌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이런 가짜뉴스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가짜뉴스가, 가짜뉴스가 그냥 특별한 정치적 의도 없이 가짜뉴스였으면 좋겠는데 가짜뉴스를 정치 행위로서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가짜뉴스를 활용하기 시작한 게 미국에서는 이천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가 대놓고 하죠. 가짜뉴스와 harassment라고 그러는데 이제 음해, 심각한 언어폭력 이런 걸 자기 선거 기술로 사용합니다. 이천십육 년 트럼프가 그걸 유감없이 보여줬고요. 그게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가을부터 이천이십이 년 봄까지 이재명, 이재명 본인이라고는 말 안 하겠습니다. 본인은 그런 거 대놓고 안 한 지 꽤 됐죠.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정치적 영향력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이런 가짜뉴스들을 무지막지하게 퍼부어댑니다. 일종의 선거 전략이 돼버렸습니다. 가짜뉴스를 퍼부어대는 게. 이런 짓을 했었고 이런 거 한 거에 대해서 지금 그로부터 지금 이 년이 넘었습니다. 지금 그때 벌어진 일로부터. 근데 이제사 일 심 판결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닐 겁니다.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아마 다 좀 늦을지라도, 법은 늦을지라도 어디 가는 건 아닙니다. 지은 죄가 어디 가지는 않으니까요. 그래서 하나하나 김민석 의원이 했던 말을 흉내를 내보자면 따박따박 정의가 바로 세워질 겁니다. 기다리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며칠 전에 마치 이낙연 대표 또 허위사실로 음해한 신천지, 신천, 이낙연 신천지설을 또 제기했던 유튜버가 또 있었죠. 그래서 마치 무죄 나와가지고 그 사람이 자기가 죄가 없는 것처럼 또 본인 유튜브를 한 것 같던데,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람의 헛소리를 다시 바로 잡아드리자면 그 사람이 무죄가 나온 이유는 그 사람 말이 진실이라서가 아닙니다. 표현의 자유를 폭넓게 인정해 줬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그게 일심 재판이기도 하잖아요. 이낙연 대표 그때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은 이낙연하고 신천지 연루설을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모세인지 노아인지 일월 며칠 날 그 한국에 이낙연이 귀국한 그 날짜가 마치 그 신천지 십이지판이 뭔지 거기에 특정 파의 기념이라고 날짜가 똑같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해가지고 이낙연 신천지설을 버젓이 유포합니다. 별 근거도 없는데. 뇌피셜이죠, 뇌피셜. 사과도 안 했어요, 이 사람은. 그런데 무죄를 때렸기 때문에 이건 물론 당연히 이거는 이낙연 대표 쪽에서 당연히 또 항소가 들어갈 겁니다. 종교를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특히 이낙연이라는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기독교 집사로 알고 있습니다. 사모님도 그렇고. 그러니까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데 본인이 믿는 종교가 있는데 엄연히 본인이 믿는 기독교의 신자를 갖다가 신천지도 기독교의 하나인가요? 아무튼 신천지 신자인 것처럼 해버린 건 상당히 모독입니다. 이거 인격 모독. 종교에 대한 모독이기도 하고요. 이런 걸 해놓고 죄송합니다라고 한마디라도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 사람도 용서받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늦게라도 이런 거짓말들은 반드시 응징된다. 이런 걸 좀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 주변에서 이런 가짜 뉴스를 계속 퍼날랐던 사람들 저 많이 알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 주변에서요. 이런 사람들 이번에 또 아마 그거 준비하겠죠. 근데 이재명 대표가 잘하는 게 뭐냐면 그 나에게 해코지한 사람들을 절대 잊어먹지 않고 반드시 복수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반드시 일단 고소고발부터 합니다. 근데 좀 귀찮기는 하지만 그리고 관용적으로 보아주고 싶지만 이거 방법이 없더라고요. 잊어먹지 않고 고소고발하고 끝까지 추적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coughs> 얼마 전에 연예인 김새론 씨가 <clears throat> 불행하게 삶을 마감하기도 했는데 그 가짜뉴스뿐만 아니라 온라인 공간이라고 해서 그렇게 무책임하게 아무 말이나 막 하는 이런 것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을 좀 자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더 나쁜 건 뭐냐면 특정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명백히 자신이 옮기고 있는 그 말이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옮기는, 이거는 의도를 갖고 있는 정치적 의도를 가진 거짓말 유포기 때문에 이건 범죄입니다. 이런 것들 아마 앞으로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다들 어느 어디라도 그럴 겁니다. 전부 다 이게 이재명 대표가 잘 가르쳐 준 거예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응, 가장 잘하는 대응은 뭐냐면 지구 끝까지 쫓아가지고 반드시 응징한다. 이, 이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